복싱 선수 body shot에 맞으면 어떨까요? 보디빌더 브래들리 마틴 고통스러워합니다. 두 번째는 제이크 폴. 유튜버 겸 복서로 유명한 그도 라이언의 펀치 앞에서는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. 인간 샌드백을 당하는데요. 과연 이 친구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? 15대 버티고 쓰러지네요. 고문 수준입니다. 이번에는 여성이 때리는군요. 아닌 라이언이 때려주네요. 마지막은 은가누가 맞고 있는데요. 프란시스 은가누는 맞으면서 표정이 행복해 보이네요. 라이언 가르시아의 펀치 속도가 엄청난데 즐기면서 맞고 있는 모습. 한 번 더 온 힘을 다해 펀치를 때리는데 멀쩡한 모습. 역시 괴물은 다르네요. 여러분이라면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?